6월 26일이었는데요. 후지TV 그 일요 보도라는 TV 프로에 4명의 총재 후보들이 나와서 토론회를 한 거죠. 예, 그때 그 사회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노 지형에는 그 일부 표를 다카이치 씨에 분배해서 다카이치 씨를 2위로 만드는 것이 좋다. 그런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사회자가 말했거든요.
아, 이걸 저기 제가 교수님한테 들었는지, 예, 이게 이런 얘기 들은 것 같은데.
네네. 저기 있었어요.
예, 예,
왜냐하면 다카이치가 2위, 코노가 그때로 1위라고 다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러면 결선 투표 때 기시다표 중에서 반 정도는 오히려 코노로 간다.
예,
예, 그러니까 다카이치가 3위가 되면 기시다가 2위가 돼가지고 그렇게 될 경우는 다카이치 표는 무조건 기시다로 간다.
음, 음,
예, 왜냐하면 기시다의 표 속에는 그 리베럴한 표들이 더 있기 때문에 그거는 너무 극우인 다카이치를 싫어해서 코노를 지원한다.
예, 음, 예,
그러니까 다카이치를 2위로 올리는 게 오히려 코노 쪽의 전략이다.
음, 예, 예.
예, 이게 있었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다카이치를 2위로 올려서 결선 투표에서 다카이치하고 붙어보겠다. 이렇게 했었죠.
네네네. 네, 그러한 전략이 사실 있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런데, 예.
다카이치는 그냥 웃고 있었어요. 다카이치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굴욕적인 이야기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도 오히려 그 사람은 다카이치는 어떤 면에서는 인격적으로는 코노보다 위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코노는 거기에 대해서 역시 그 소리를 높여서요.
예, 예,
TV에서 다 국민들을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당원표에 이런 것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잖아요.
음, 예,
몹쓸 가짜뉴스다.
예,
그런 거 할 리가 없어요.
예.
농담하지 마세요라고 <laughs> 또 갑질했어요.
아, 이게 왜 그랬을까요?
사회자에게.
이게 자기 속을 들켜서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역시 이 분노 조절 장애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조절 장애.
여러 면에서 그러니까 어떤 관료에게도 화를 엄청나게 내가지고 다른 사람 불러와라, 너는 안 된다.
예, 음,
이것으로 또 다른 사람 보고 있는 대로 계속 하거나 이번에 이런 게 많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앞으로 이게 고치지 않으면요 안 돼요.
예, 음,
신조가 리베랄이라고 해도 리베랄 안에서 싸울 거예요.
예. 그 자기 입으로 망하는 사람이 됐죠.
네네. 코노는 그 230만 정도의 팔로워가 있는 굉장한 그 트위터를 갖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비판적인 네티즌이 여러 가지 그 반론을 제기하면 블록 차단해버려요. 네. 그렇게 해서 열람 못하게 만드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별명이 이 블록타로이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차단 타로인데 이것도 문제가 됐어요, 이번에.
예, 예. 음,
왜냐하면 촌리가 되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이렇게 사람을 차단해도 되는지.
음. 아니 그러니까 뭐 트위터에 뭐 욕설을 쓴다든지 도배를 한다든지 뭐 그러면 블록을 할 수는 있는데 그런 수준을 넘어섰나 보군요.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역시 이거 TV 프로에서 코노에게 사회자가 물어봤어요.
예. 예.
촌리가 된 이후에도 계속 차단하시냐 물어봤는데 코노가 자신 있게 말했어요.
음. 예. 음.
당연히 촌리가 된 이후에도 블록 차단하겠다고.
음. 아, 일관성이 있네요.
물론 일관성 있고 어떤 소신 있는 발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게 TV에서 다 보고 있는 거기서
예. 네. 예. 음. 음.
말했기 때문에 또 그것을 문제 삼는 극우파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타났어요.
예.
그러니까 코노는 특히 다카이치 지원하는 사람들이 코노는 이제 끝났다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 많이 올리고 또 여러 극우 매체에서도 코노의 존재는 촌리가 될 수 없는 그냥 블록 타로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가지고요.
음. 음. 예. 음. 음.
그 영향 많이 미쳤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원래 이 트위터에 팔로워가 240만 뭐 이렇게 된다고 해서 이분이 이제 소통을 잘하는 정치인 이렇게 유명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근데 예, 그걸로 이렇게 이 사람이 표를 많이 얻을 수 있는데 오히려 그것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오만한 그런 이미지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통 안 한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교만하게 보여가지고 극우파 이상으로 교만하다.
그래서 예, 음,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
아, 이게 좀 정말 문제가 있어요. 예.
예,
코너에 많이 기대할 수 없게 됐어요. 저도 이런 거 보면.
예,
또 그리고요. 그 경제계에서도 반대 소리가 들어와 버렸어요. 아주 공개적으로.
네, 음,
그것은요. 특히 그 코너는 신재생 에너지를 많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원래 탈원전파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탈원전이라는 말은 조금 뭐라 할까, 원활하게 하기는 했어요.
음, 음, 예,
가동하고 있는 원전은 그대로 가동시킨다.
예,
그러나 탈원전이라는 말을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랬죠.
예, 그리고 자동차는 100% 전기 자동차로 바꾼다.
음, 음,
이 이야기가 들리면서 특히 토요타 자동차의 토요다 회장 있잖아요.
예, 있습니다.
유명한 사람.
예,
그 사람이 어떤 그 국제회의에서 고노 다로의 발언을 문제 삼았습니다. 고노 다로라는 이름을 말하지는 않았지만 어떤 정치인은 갑자기 100% 전기 자동차로 전환해야 된다.
음, 예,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일본 경제가 상당한 문제를 안게 된다라는 것을 굉장히 설득력 있게 자료를 보여주면서 사실상 고노가 존재가 되면 안 된다라는 말을 해버렸어요.
음, 음, 음. 예. 고노다로가 당장 이 100% 전기 자동차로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나요?
네, 사실상 당장 아니었는데 점진적으로, 그러나 마지막은 100% 그렇게 해야 된다.
네. 예.
네, 그 말만 보면 이게 자동차 업계에서는 100%는 어렵다.
아. 예, 예. 음.
아무래도 그 석유 자동차라든가 그런 것은 그 몇 프로는 남겨야 된다.
그렇죠. <clears throat> 예. 그걸 100%로 전환하는 건 사실 힘들죠. 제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예, 힘들죠, 엄청나게.
예.
그러니까 특히 코노의 성격을 잘 아니까 한다고 하면 엄청나게 더 돌진하잖아요.
예. 음. 예.
그래서 거기에 공포를 느꼈는지 토요타 회장이 나와가지고 그거는 있을 수가 없다.
음.
이게 또 계속 신문에서 발표가 돼요.
예. 음.
언론에서도.
예.
그리고 또 극우 매체가 이거 봐라. 코노는 일본 경제를 망하게 하는 사람이다.
음.
이렇게 갔거든요.
예.
그리고 더 안 좋은 것은요. 안 좋은 거 너무 많았어요.
아, 또 있습니까?
예.
<laughs> 예.
또 뭐 두 개 정도 이야기할까 생각하는데 코노 타로의 친동생 코노 지로라고 있거든요.
예. 아, 동생이 있군요.
예, 예. 이 코노 지로의 회사, 일본 단자라는 회사가 있어요.
예.
이 회사는 중국에 아주 큰 지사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또 이번에 밝혀졌어요. 근데 그 회사 속에 중국 공산당 조직이 있다.
음.
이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중국에 있는 조금 큰 회사 안에는 사실상 중국은 아직은 공산당이잖아요.
예. 공산당이죠. 예.
그러니까 그러한 조사원들이 회사 안에 사실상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예.
한 명, 두 명 정도는 모두.
예, 예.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사실이에요.
음.
그런데 이것을 부각시켰어.
음.
이것은 극우적에서. 그러니까 코노는 사실 중국 공산당하고 손을 잡고 있는 사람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거는 가짜 뉴스이지만 이것을 또 많이 퍼뜨렸어요.
음. 예. 음.
예,
이게 또 마타도어를 당한 거네요, 이거는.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그러니까 이게 코노는 절대 안 된다라는 그 아베 전 총리의 의향을 그대로 받아들인 혐한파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였어요.
음.
그 연금의 제조 보장액을 결정하겠다. 이거는 기초연금이라고 했고요.
예.
고노 타로가. 그리고 그 재원은 다 소비세로 충당하겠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TV에서 역시 사회자가 그러면 다시 소비세를 인상한다는 이야기인가?
예.
그거 국민들 굉장히 싫어하죠.
그 세금 올린다고 하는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소비세 인상을 시사를 했어요.
예.
소비세라는 것은 그 물건에 사는 물건에 다 붙이는 세금이잖아요.
음. 음. 우리 이 부가가치세 같은 거죠.
네, 부가가치세.
예.
지금은 한국도 부가가치세가 10%, 일본도 10%예요.
예. 음. 음. 음.
그것을 더 올리겠다.
그거 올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안 되는데 안 돼가지고요.
예.
그것으로 그 아베노믹스가 사실상 실패한 거거든요.
예.
네, 그거 더 하겠다고 하니까 몇 프로 정도 언제 올리느냐, 이것은 좀 더 의논해야 되겠다라고 하여서, 그러나 소비세를 올린다라는 것은 기존 사실화 해버렸어요.
음. 네. 음. 이건 당원표를 깎아먹었겠네요.
네, 결국은 소비세라는 것은 돈이 없는 서민을 괴롭히는 정책이다라고 하여서 재원도 정확하게 마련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 왜 총리가 될 수 있겠냐.
<laughs> 예. 예. 음. 음.
그리고 서민들을 괴롭히는 총리가 되려고 하느냐, 이러한 비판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당원표가 40% 정도밖에 안 갔던 이유가 이런 데에 있는 것이고요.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살고를 엄청나게 했죠. 그러니까 자멸,
예.
타로는 자멸했어요. 블록 타로, 준세 타로, 여러 가지 그 <laughs> 별명이 나와가지고 차이나 타로까지 나와가지고, 예, 이게 이러한 그 이미지에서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려.
음. 참 여러 가지 했네요. 예. 예.
그러니까 또 이 사람에 대해서 또 있었던 것은 입이 너무 가볍다라는 그것도 많이 나왔어요.
예. 음.
네, 총재선거에서 패배했잖아요.
예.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날 또 어떤 그 인터넷 그 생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자신은 어떤 별명을 만들고 싶다고, 예, 이야기를 했어요.
예. 음. 예. 별명이요? 예. 예, 예.
총재선거에 패배했는데도.
음.
근데 사회자가 무슨 별명이 좋겠냐 또 했는데 촌리래요. 촌리, 일본 촌리.
아, 총리 고노, 총리 고노다로 뭐 이렇게요.
고노 촌리.
예.
예, 이상하죠. 이 사람이 촌리의 금이 지금 자주로 됐는데 그 별명을 촌리로 해달라.
예. 예. 음, 음.
이게 너무 입이 가볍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응원한 사람들이 지금 정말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예. 음.
아무튼 간에 그 입을 왜 막지 못했냐 <laughs> 이런 이야기도 나올 텐데.
음. 음.
예.
전 지지자도 생각나는데 그 이시바 의원도 생각납니다.
네. 그러니까요.
얼마나 속으로 끙끙 앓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시바는 정말 실망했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간에.
하여튼 뭐 같이 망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laughs> 네.